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언제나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쁨의 찬양을 드리기 전에 잠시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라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와 찬양과 경배 그리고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드리는 이 찬양과 경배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또 이것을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가 간절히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이 있는데 그 기도 제목을 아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때와 또 선택하신 방법으로 그것을 응답하여 주실 줄을 믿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웃, 우리의 아빠, 우리의 친구 되심을 주님 기쁘게 여기며 찬양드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나는 주님께 예배할 장소가 없어요. 저는 주님께 시간을 드릴 수 없습니다. 저는 주님께 드릴 예물이 없습니다. 라고 불평하는데 주님 우리 마음을 깨끗이 씻어주시어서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주님을 때와 장소에 억압받지 않고 자유롭게 나와서 찬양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고, 또 지금 특별히 코로나 시기 때 우리가 사회적 거리는 준수하되 마음의 거리는 좁혀지길 원합니다. 아버지여, 그리하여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높여주는 이 시간 될 수 있으면 주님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를 눈동자처럼 무탈하게 지켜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미주 전 동포 여러분, 그리고 한국에 계신 여러분 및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신학의 나라로 떠나가기 원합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예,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259면에 있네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생활한 것보다 어느덧 미국에서 생활한 지가 좀 더 오래돼서 덕이라는 게 무엇일까. 그래서 미국에서는 큰 개 멍멍 하면서 짖는 강아지도 덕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덕이 무엇일까 하며 구글에서 검색해 봤는데 검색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덕이라는 것은 인간의 삶에 나타나는 모든 종류의 바람직한 인격과 그 인격의 발현으로 나타난 결과입니다. 예, 어떤 분은 요새 거의 매일 문자를 보내주시는데 그 문자의 끝에 선유야 사랑해, 너와 함께 있으면 난 행복해, 보고 싶어 그러면서 저에게 사랑 고백을 하십니다. 예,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낮추는 것보다는 서로를 높여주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의 찬양은 저의 의상을 종종 협찬해 주시는 LA에 사는 김재희 사모님께서 신청하여 주셨습니다. 새 찬송가는 433장, 구찬송가 즉 통일찬송가는 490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한번 플룻으로 하고 나머지는 기타로 함께 찬양해요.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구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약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맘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뵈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믿고 원하고 바라오며, 우리는 내일 화요일 이 시간에 뵈어요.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